안녕하세요, K군입니다. 낮에 우리 둘은요, 대화도 잘 하고요, 서로에 대해 질문도 많아요. 그런데요, 밤만 되면요, 내 남자친구는 나와의 대화를 자꾸 안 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든다면요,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남성분을 대하는 게 좋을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꼭 남녀를 국한지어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. 밤에 남성분이 대화를 좀 피하는 경우도 있고요, 여성분들이 대화를 좀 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근데 결론은요, 어찌됐든 우리 둘이 밤에 어떻게 대화를 하면 서로 더 편하고 기분 좋게 그 관계를 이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니까 참고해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내 남자친구가요, 밤만 되면 전화를 빨리 끊으려고 하거나 카톡하는 것에 대한 답이 느리거나 자꾸 카톡을 마무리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죠. 보통 이런 상황이 있다면요, 한 사람은요, 그것에 대한 고민이 많은 상태고요, 다른 한 사람은요, 그것에 대해서 별로 고민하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분들은요, 그것으로 인해서 고민이 생기고요, 그것 때문에 상대에 대한 불만이 많은 상태일 거예요. 근데 반대로 그 상대방은요, 이것에 대해서 나름의 고민이 있기는 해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상대가 밉거나 싫은 정도까지는 아닌데 불편한 기분을 갖고 있다는 걸 꼭 착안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자인 내가요, 밤에 남자친구와 통화를 하면서 하루의 일들을 쭉 나열하고 그 안에서 서로의 이야기들을 주거니 받거니 하면 교감을 하면서 마음이 안정되고 평온해질 거예요. 거기에 내 남자친구가 감미로운 말로 내 감정까지 챙기면서 따뜻한 말들을 해준다면 더더욱 좋겠죠. 근데요, 내 남자친구는 자꾸 빨리 마무리를 하려는 느낌이 들을 때 내 기분이 상하니까요, 나는 이걸 어떻게든 더 느껴보려고 하거나 얘가 지금 무슨 생각으로 나를 이렇게 대하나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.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평상시에 나를 대하거나 낮에 연락하거나 이런 부분에는 문제가 없는데 자기 전에 자꾸 뭔가 피하려고 하거나 빨리 마무리 지으려고 한다면 역으로 그 사람과의 대화를 내가 자꾸 이어가 보려고 하는 노력을 멈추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, 내 남자친구에게 오히려 내가 먼저 간략하고 깔끔하게 대화를 마무리하자는 거죠. 예를 들어 볼게요. 내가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했어요. 그때 여러분들은 뭐 하고 있었어? 라고 물어보기가 쉽겠죠. 그때 남자친구가요, 나 이제 씻고 자려고 누웠어 라고 대답을 했다면요, 어떻게 이 이후의 상황들을 대처해 가는 게 좋을까요? 남성분들이 원하는 여성분들의 반응은요, 그랬구나, 나도 이제 씻고 자려고 누웠어.
자기 전에 오빠 목소리 들으려고 잠깐 전화했어. 나 이제 잘게. 잘 자요. 라고 말해주는 걸 바라거든요. 그러면 이때 남자도요, 그래 잘 자, 내일 보자, 사랑해, 이런 말들을 하기가 쉬워집니다. 그리고 이렇게 대화를 내가 먼저 마무리하면요, 내가 구차하게 남자친구와 대화를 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처럼 느끼지 않게 될 수 있어서 내 기분도 생각보다 평온해지실 거예요. 그리고 남자친구가 도대체 뭔 생각으로 저러나에 대한 궁금함을 갖지 않으실 수 있겠죠. 오히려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면요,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궁금해하기보다요, 내 상대방인 남자친구가요, 얘가 왜 벌써 끊고 자려고 하지? 진짜 자려고 그러나? 이렇게 나에 대해서 역으로 궁금해할 수도 있거든요. 내가 남자친구와 대화하면서 늘 범했던 오류는요, 오빠 왜 자꾸 나 재우려고 그래? 오빠 피곤해? 오빠 나하고 대화하는 게 힘들어? 오늘 빨리 자고 싶어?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내가 구차해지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실제로 내가 원하는 것은요, 내 남자친구가 나한테 그렇게 연연하면서 나를 원하는 느낌을 받고 싶은 거잖아요. 그러면 내가 먼저 내 남자친구에게 내가 해줄 것들을 해줘버리고 멈추는 겁니다. 그래서 내 남자친구에게 내가 그래 나도 오빠 자기 전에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었어. 잘 자요. 나도 잘게 라고 먼저 말을 해버리면요, 남자친구가 역으로 벌써 자게? 라고 물어올 수 있거든요. 내가 원했던 건 내 남자친구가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건데, 나는 늘 내 남자친구와 대화하면서 내가 자꾸 질문을 하고 나 혼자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됐다는 거죠. 만약에 내 남자친구가 나하고 통화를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요, 나한테 질문을 던질 거고요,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자꾸 이어가려고 할 거예요. 근데 내 남자친구는요, 자꾸 나하고 대화할수록 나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나 궁금함이 없어진다는 거죠. 왜냐하면 내가 자꾸 물어보고 있고요, 내가 자꾸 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걸 듣고 있고요, 그걸 대답해주고 있다 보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잘 안 하게 될 수 있겠죠. 근데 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 남자친구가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게 나올 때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자꾸 더 연연하면서 끌어내려고 하고, 내 남자친구는 그런 느낌이 드니까 잘 마무리를 하고 쉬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걸 또 내가 느끼고 나서 기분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. 입장을 바꾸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내 남자친구에게 하루 종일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연락이 없었어요. 그래서 내가 조심스럽게 남자친구에게 오빠 바빠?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. 그때 내 남자친구가요, 아니 왜? 라고 대답을 하면 나는 분명히 기분이 안 좋아지겠죠. 내가 오빠 바빠? 라고 말했던 그 의미는요, 너 하루 종일 연락도 없고 되게 바빠서 연락을 안 하는 건지, 아니면 나한테 뭔가 삐져서 서운한 게 있어서 연락을 안 하는 건지 나 많이 궁금한데 왜 이렇게 연락이 없어? 라는 말이 담겨 있는 그런 말 아닌가요? 근데 그걸 정확히 읽지 못하는 남자가 아니 안 바쁜데 왜? 라고 대답을 하니까 나는 답답하고 화가 나는 것처럼요. 남자의 말들에도요, 자기가 원하고 바라는 어떤 뉘앙스들을 담아서 전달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전화했을 때 오빠 뭐해? 라고 했을 때 그때 남자친구가 나 이제 막 씻고 자려고 누웠어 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요, 거기서 캐치를 할 수 있어야겠죠. 이제 씻고 자려고 누웠어 라는 것은요, 그러니까 나를 재워줬으면 좋겠어 라는 의미로 들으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근데 눈치 없는 분들은요, 거기서 오빠 피곤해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럼 남자친구는 당연히 좀 피곤하네, 오늘 하루 종일 뭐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어, 이런 말을 듣게 되고요. 그 말을 들으니까 나는 조금 더 대화를 하고 싶은데 피곤하다고 하니까 보내주긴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또 드시겠죠. 그래서 또 질문을 합니다. 그럼 먼저 잘래? 라고요. 그래서 남자친구가요, 그때 좀 피곤하긴 한데 좀 더 얘기해도 괜찮아 라는 식으로 나한테 대화를 하게 되거든요. 또 그 말을 들으면 내가 나도 모르게 연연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또 짜증이 나요. 근데 이때 남자는요, 내 여자친구가 내가 피곤한 걸 눈치챈 것 같으니 오늘은 길게 통화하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는 정도로 여유가 생겨서 조금만 더 통화하자 라는 식으로 자기도 내 여자친구의 감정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또 착각을 하게 되겠죠. 근데 여성분은요, 조금만 더 통화해도 괜찮아 라는 말을 남자친구로부터 들었을 때 그 조금만 통화를 할 거면 안 하는 게 맞겠다 싶고요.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야, 그냥 얼른 자, 잘 자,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. 그런 말을 들은 남자는요, 내 여자친구가 기분이 썩 좋은 것 같지 않은 기분이 드니까 알았어 그럼 잘 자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. 역시 이렇게까지 진행이 되고 나서 두 사람은 서로 찜찜해 합니다. 그러다 감정이 격해지고 밤새 고민을 하다가 힘들어진 여자분이요, 새벽에 남자친구에게 서운한 감정들을 가지고 대하게 되거나 그 다음날 아침까지 고민을 하다 짜증이 나면 남자친구가 아침에 잘 잤어 라는 말에도 단답식으로 대답을 하시게 될 거예요. 도대체 이런 상황들이 왜 발생하는 걸까요? 우리 인간은요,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든 확보하고 싶은 마음이라는 게 있는데요.
여자인 내가 이 사람과 달콤한 대화를 원했던 걸 확보하고 싶었던 것처럼요, 내 남자친구도요, 자기 혼자 시간에서 좀 편안한 것들을 확보하고 싶은 마음이라는 게 있어서요, 내 여자친구와의 대화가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태로 계속 이어가다 보면 자기가 계획했던 플랜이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확보를 해야 되니까 지금 이 단계에서 여자친구와의 대화가 잘 마무리돼서 끝나기를 바라고 있다는 거죠. 여자인 나는 달콤하고 부드럽게 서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충분히 하고 마무리하고 싶은 확보를 필요로 하는 거고요. 남자는요, 내 상대방과 큰 문제 없이 오늘 잘 마무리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다르게 갖고 있다는 거죠. 역시 남녀 바꿔서 어떤 여성분들은요, 내 남자친구가 오늘 삐지지 않고 잘 마무리돼서 잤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남자친구를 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남성분들 중에서도 내 여자친구가 나하고 대화하는 걸 재밌어하고 즐거워하길 좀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여자친구와 대화를 길게 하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라는 거죠. 남자친구가 나를 궁금해하기를 바라니까요, 남자친구에게 내 상황을 너무 많이 알려주지 않아 보면요, 내 남자친구가 역으로 궁금해할 수도 있고요. 적어도 내가 먼저 마무리를 져주면 내 남자친구는 자기가 원했던 오늘 별 문제 없이 잘 마무리됐구나 라는 확인이 되는 순간 자기 기분이 편안해지니까 상대적으로 그때부터 여자친구를 대하는 마음을 더 부드럽게 쓰기가 좋아진다라는 거죠. 그렇게 내가 먼저 그래요, 잘 자요, 나 먼저 잘게 라고 마음 편하게 만들어주면 그 마음 편함을 받은 남자는요, 그 기분에 편승해서 자기가 조금 더 해줄 수 있는 것들을 나한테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옆구리 찔러서 절받는 느낌이 아니라 남자친구가 자진해서 뭔가 해오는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나도 휘청이지 않으면서 남자친구를 미워하지 않을 수 있을 거고요. 남자 입장에서는요, 내 여자친구는 항상 이렇게 깔끔하고 편안하게 나를 만들어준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 서로의 감정이 좋아질 수 있겠죠. Good night 대화를 하고 싶다면요, 너무 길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왜 길게 하지 않는 게 좋냐면요, 내 상대방이 이미 자기 어떤 플랜이 있기 때문에 그걸 불편하게 하는 것은요, 길게는 하게 될 수 있지만 감정적으로는 서로 좋을 게 없으니까요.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. 아주 짧게 대화를 하면서 내가 먼저 마무리를 해주면 상대에게 궁금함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. 만약에 그래도 내가 대화를 하고 싶다면 계속 이어가기보다는요, 그럼 오빠 오늘은 딱 10분만 통화하고 자자 라고 한계를 정해주는 것도 필요할 거예요.
그래서 10분이 됐을 때 10분을 넘기지 않게, 20분을 정했다면 20분을 넘기지 않게 내가 먼저 오빠 이제 10분 됐다, 내 이야기 들어줘서 고마워 라고 말해주면서 끊든지, 10분이 되기 전에 이제 10분 다 됐어, 오빠랑 얘기하니까 너무 좋네, 잘 자요 라고 역시 여기에서도 내가 먼저 마무리를 해주는 거겠죠. 그렇게 해야 내 상대방이 자기가 어떤 노력을 해준 것에 대해서 내 상대가 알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배려를 받게 된 거고요. 그 한계점만 잘 마무리하게 되면 자기도 자기 플랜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. 내가 상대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내 기분을 좋기 위해서 상대에게 뭔가를 요구하면 분명히 내 상대방은 그걸 채워주기 위해서 힘들 거예요. 그 사람이 날 채워주길 바란다면요, 나도 그 사람이 조금 편안해질 수 있게, 그 사람은 나와는 다르게 이걸 오히려 원할 수 있다는 걸 미리 알고 대해주시는 게 연애의 좋은 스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나는요, 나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요, 연애를 하면 계속 같이 있고 싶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그 어떤 주장도 틀리지 않습니다. 그런데요, 나는 개인적인 시간이 좀 필요한 사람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요, 연인끼리 항상 같이 있고 싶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를 주장하는 사람들을 만나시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또 내가 연인끼리 항상 같이 있고 싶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를 주장하시는 분들이면요, 내 상대방은 어느 정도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하다를 주장하시는 분들과 만나고 계실 겁니다. 우리가 서로 결핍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채우고 싶어서 내 상대와 함께 갈 때 그런 부분이 채워질 사람을 내 옆에 두거든요. 내 상대가 어지간하면 이해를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흡족해서 그 사람이 필요한 거고요. 나는 또 그렇게 행동을 해줬을 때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보니까 그게 기쁨이 되는 사람이라서 그 사람들을 또 만나가는 거겠죠. 그렇다면 그걸 주장하기보다 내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걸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good night 대화에서 그 사람을 먼저 재워주려고 하는 노력이고요. 그래야 그 사람이 나라는 사람에게 고마운 마음을 갖거나 궁금함을 갖거나 그 사람이 역으로 나와 대화를 더 해주려고 하는 마음들을 생기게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포인트를 한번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